안녕하십니까, 다차TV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다차TV입니다. 오늘도 캠핑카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고 촬영에 임하고 있고요. 오늘 지금 밖에 오늘 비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실내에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이 차량은 현대 시티밴 기본 베이스 차량으로 캠핑카로 제작된 차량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이 차량은 샤워실, 화장실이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동안 연락이 많이 오셔갖고 화장실 있는 건 없냐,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이 조금 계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샤워실이 있는 모델을 준비했고, 태생은 에이스캠퍼입니다. 에이스캠퍼에서 제작을 했고요. 주인은 한 번도 안 바뀌었습니다. 혼자 새 차를 사셔서 여지껏 운행을 하셨고, 사고는 당연히 없고 주행거리는 다소 좀 있습니다. 이분이 원래 산을 좀 좋아하셨습니다. 그래서 전국에 있는 산을 돌아다니느냐고 한 7만 킬로 정도 주행을 했고, 정말 항상 우리 매매상사에서 항상 병적 관리, 병적 관리, 병적 관리입니다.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이 차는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고 이 차주분께서 진짜 병적 관리, 개인 차고지가 있으셨대요. 그래서 어디 갔다 오면 맨날 하체 물 쏘고 이렇게 관리를 해서 부식 하나 없고요. 승차감을 개선하기 위해서 에어 쇼바까지 장착을 한 옵션도 좋고 실내도 깔끔하고 모든 게 이젠 갖춰져 있는 캠핑카라고 말씀을 드리고, 샤워장 있는 차량 구매 예정이셨던 분들은 끝까지 집중해서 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본격적으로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앞부분은 항상 늘 얘기했듯이 일반 트럭입니다. 포터 똑같고 캐빈도 똑같아요. 운전석이 이렇게 위치해 있고 외관은 말할 것도 없어요. 정말 운전석 이 기본 차대부터 뒤에 캐빈까지도 너무나도 깨끗함을 유지해주고 있고, 이쪽은 카라반 창문이 큼직하게 뚫려 있습니다. 여기 있고, 여기는 이젠 한전 충전을 할 수 있는 한전 충전기 있고, 이쪽에는 맨날 이렇게 수납을 할 수 있는 서비스 도어 공간이 있습니다. 근데 안에도 공간이 꽤 깊어요. 제 팔이 들어가도 저 끝에 벽면이 닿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간단한 테이블이라든지 간단한 짐들, 캠핑용품들 실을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마련돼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안 쓰실 때는 이렇게 닫아 놓으시면 되고, 아, 산을 얼마나 좋아했으면 곳곳에 이런 산행하는 데칼들, 여기 귀여운 강아지도 있고 이런 것도 붙여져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이 후면 쪽으로 보시면은 정말 관리 상태가 굉장히 깨끗해요. 이 뒤쪽에 샤워실이 있는 약간 좀 특이한 구조고, 요게 뭐냐, 요게 에어 단자입니다. 밑에 이렇게 보시면은 하부 보강은 물론 에어 서스펜션을 장착을 했기 때문에 요거는 요렇게 풀러서 일반 타이어 바람 넣는 거랑 똑같아요. 넣어서 한 공기압을 60 정도로 맞추면은 승차감이 최적의 승차감을 발휘한다. 한 60 정도라고 저는 이렇게 들었습니다. 그래서 60 정도 세팅을 해갖고 다니시면은 일반 포터보다는 그래도 승차감이 좀 개선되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에어 단자가 설치되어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뒤쪽에서 여기가 바라보는 곳이 주방입니다. 주방에 당연히 이렇게 모기장 당연히 있고요. 여기는 이제 청수통이 여기에 위치해 있습니다. 조수석 쪽 측면에 여기에 도메틱 어닝이 있고 아주 고급 어닝입니다. 도메틱 어닝이 달려 있고, 여기가 이제 청수 주입구, 여기가 이제 외부 아울렛 220을 밖에서 쓸 수 있게 12V도 쓸 수 있게끔 이렇게 외부 아울렛을 빼놓으셨고, 도어는 순정입니다. 순정이 문으로 되어 있고 아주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고, 요 밑에 살짝 찍힘이 있어요. 요 약간의 찍힘, 거의 티도 안 납니다. 요런 거 하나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 여기에 곳곳에 이제 빗물받이까지 다 설치를 해주셔갖고 그렇게 관리를 꼼꼼히 잘 해주셨다 하고, 여기는 또 이렇게 블라인드까지 설치를 해서 밤에 사생활을 보호할 수 있는 블라인드가 설치되어 있다는 점 설명드리고, 자, 안에 들어가서 제가 설명을 다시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입문으로 들어오면은 여기 이제 메인 컨트롤 패널이 이렇게 터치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전원 버튼, 뭐 메인 등, 무드 등, 주방 워터 펌프 여기서 다 조작을 할 수 있고, 그 밑에는 배터리 용량을 볼 수 있는 적산계가 여기 설치에 되어 있고, 여기에 12V 단자를 쓸 수 있는 소켓들이 여기 깨알같이 여기 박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간단하게 짐들을 실을 수 있는 수납장이 위에 밑에 총 두 칸으로 나눠져 있고요. 안 쓰실 때는 이렇게 닫아 놓으시면 되고, 요게 또 특이한 게 약간의 아이디어가 있어요. 여기 위에가 walk-through는 수납 공간이잖아요. 여기 이제 간단한 이불, 베개 이런 거 넣는 공간인데, 이거를 이렇게 하시면은 왔다 갔다 하기 좀 답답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쇼바를 달아놔서 이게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는 lift up 형식으로 이렇게 돼 있어서 조금 더 운전석과 뒤에 공간을 들락날락 할 수 있는 공간은 조금 더 여유가 있어졌다, 그렇게 설명을 드리고, 여기가 이제 식탁 공간입니다. 이거를 이제 내리면은 당연히 취침 공간이 마련이 되겠죠. 여기서 이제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 네 분 정도는 충분히 여유 있게 식사를 할 수 있는 공간은 되어 있고, 요 위에 또 이렇게 해키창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해키창을 이렇게 열고 평소에 환기를 시키시면 되는 부분도 있고, 이게 대낮에는 굉장히 햇빛이 뜨거울 거 아니에요. 그럴 때는 블라인드로 이렇게 가려서 햇빛을 막아줄 수 있는 그런 기능도 다 되어 있다라는 점 설명드리고, 당연히 맥스팬도 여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양쪽으로 보시면 위에 상부장이 굉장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렇게 상부장이 굉장히 잘 준비가 되어 있어 갖고 각종 캠핑 용품, 그릇들, 뭐 일회용품들 다 실을 수 있는 공간은 충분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이쪽에 이제 에어컨이 달려 있습니다. 여기 에어컨이 이제 출입문 쪽에 달려 있어서 지금 저희가 에어컨을 틀어놨는데 굉장히 시원해요. 에어컨은 DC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 있고, 이 차량은 실상 저희가 갖고 왔을 때 에어컨이 없었어요. 그래서 고심고심 하다가 에어컨을 저희가 설치를 했습니다. 차는 2018년식이지만 에어컨은 2025년식이라는 거 강조 한번 드리고, 이쪽에 이제 도메틱 수전이 이렇게 있습니다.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 공간에도 여기 창문이, 카라반 창문이 뚫려 있고, 크지는 않지만 간단하게 설거지 할 수 있는 이런 도메틱 수전은 되어 있습니다. 안 쓰실 때는 평소에는 이렇게 닫아놓고 다니시다가 쓰실 때만 올려놓고 여기 올리고 물 틀고 이렇게 설거지하는 그런 용도로 쓸 수 있는 아주 조그만한 수전이 매립이 되어 있다는 점 설명드리고, 여기가 이제 무시동 히터 컨트롤 스위치입니다. 독일산 에바스페커 D2 무시동 히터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밑에 이렇게 각 수납장들이 이렇게 레일식으로 총 3칸으로 되어 있는 수납장이 있고, 전자레인지가 요 코너에 위치해 있고, 전자레인지 요 바로 옆에도 아주 조그맣지만 뭔가는 넣을 수 있는 그런 수납장은 되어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냉장고는 100리터가 채 안 되는 아주 조그만한, 그래도 냉동실 기능도 됩니다. 냉동실도 아주 조그맣게 있어요. 그런 냉장이 가능한 85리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런 냉장고가 여기 위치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비밀 공간이 여기 숨어져 있습니다. 이 뒤쪽에 아까 처음에 보셨다시피 아실 텐데 이쪽이 샤워장이에요. 통로는 다소 좁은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근데 굉장히 구조적으로 봤을 때는 동선이 굉장히 편안하게 되어 있다고 생각하고, 제가 샤워장 들어가서 샤워 공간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샤워실 문은 여기 아주 공간 활용도가 높은 미닫이식으로 이렇게 문이 되어 있고요. 샤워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굉장히 이분이 처음에 제작을 할 때 좀 넓게 빼달라고 했대요. 본인은 맨날 산행을 하고 샤워를 자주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샤워실을 좀 넓게 뺐다. 대신에 화장실이 없어요. 화장실은 포타포티 이동식 화장실을 갖고 다니면 한 요만하지 않습니까? 놓고 볼일을 볼 수 있는 그런 사이즈는 충분해요. 여기 위에 환기를 할 수 있는 환기 팬도 달려 있고요. 여기는 이렇게 틀어서 제가 한번 샤워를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면은, 저는 좀 키가 커서 이게 천장고가 좀 낮은데 보통 평균의 키들은 그래도 괜찮으실 겁니다. 이렇게 해서 샤워를 하시는 데는 전혀 부족함이 없는 공간이 완성이 되고, 거울이 여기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샤워 커튼은 평소에는 지금 촬영 때문에 이 문을 열고 있지만 평소에 샤워를 하실 때는 이렇게 문을 닫고 샤워를 하시는 거기 때문에 지금 촬영 때문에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거고, 여기 또 샤워 커튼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샤워 커튼을 이렇게 치면은 이런 것도 조금 더 물튀김을 방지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는데, 굳이 제가 볼 때는 여기 샤워 커튼까지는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어쨌든 샤워 커튼은 달려 있다 이렇게 하고 굉장히 넓은 샤워 공간이 준비되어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TV도 스카이라이프도 있지만 일반 안테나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스카이라이프를 꼭 굳이 월 결제를 안 해도 웬만한 채널은 어느 정도는 잡혀요. 그래서 요 위에 깨알같이 스피커도 있고, 잠을 어떻게 자냐 이게 궁금하시잖아요. 근데 이게 굉장히 침상 공간이 별로 안 나올 것 같죠? 근데 이게 요 출입문까지 풀 확장이 됩니다. 그래서 확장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고 어떻게 취침을 하냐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풀 확장을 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출입문까지 다 막아지는 구조기 때문에 굉장히 직사각형의 공간이 발생되고요. 좀 큽니다. 제가 키가 187 87 정도 되는데 제가 이렇게 누웠을 때도 발이 달랑말랑. 그래서 키 크신 분들도 충분히 이렇게 한 분, 두 분, 두 분 정도는 충분히 주무시고, 이렇게 가로로도 한 세 분 정도는 주무실 수 있기 때문에 두 분 내지 세 분 정도가 아주 여행 다니시기에 가장 최적이지 않나 그런 생각 들고, 변환 전에는 이렇게 넓게 나올지 모르셨죠. 근데 변환을 하니까 꽤 큰 공간이 나온다라는 점 말씀드리고, 오늘 저희가 소개시켜드린 이 캠핑카의 또 최대 장점입니다. 순정 차량으로 개조를 했기 때문에 이런 주차 공간에 딱 들어맞는 이 컴팩트한 사이즈에 화장실까지 있습니다. 이러면은 주방 있다, 샤워실 있다, 모든 게 다 갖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캠핑, 차박 좋아하시는 분들 진짜 금상첨화 안성맞춤인 차량인 것 같고, 저희가 이 차 가지고 와가지고 원래 차도 엄청 엄청 깨끗했지만 시설이 약간 좀 저희 기준에 미달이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인산철도 600A로 증설을 새 걸로 했고요. 에어컨도 달았고 저희가 돈을 좀 많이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의 마지막으로 정확한 스펙과 가격 설명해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는 2018년 최초 등록된 에이스캠퍼 태생인 에이스캠퍼 차량이고요. 인산철 600A 새 제품 들어가 있고요. 태양광 300W, 인버터 3kW, DC 에어컨 있고요. TV 있고 냉장고 있고 전자레인지 있고 수전 있고 한전 충전 되고 한전 충전 가능하고 주행 충전도 됩니다. 모든 걸 다 캠핑에 있어서 부족함이 없는 걸 다 지원해주고 있고, 청수가 70리터, 오수가 65리터입니다. 그렇게 청수 시스템은 되어 있고 D2 에바스페커 무시동 히터도 장착이 되어 있다라는 점 설명드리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샤워실이 있는 컴팩트한 주차장 공간에 쏙 들어가는 이런 차량을 3천만 원대에 구매를 원하셨던 분들은 이제 위에 전화로 전화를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고, 저희가 이 차 판매 가격은 3,400만 원에 판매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금액적인 부분은 충분한 메리트가 있다라는 거 생각이 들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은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뿐만이 아니라 항상 저희 영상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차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캠핑카 구하시는 분들 전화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타시던 차량 대차도 가능하고 전국 어디든 출장 판매도 가능합니다. 영상을 보시고 전화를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 아주 굉장히 착한 금액으로 소개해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요. 아직 구독, 좋아요를 안 눌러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보시는 분마다 다 눌러주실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구독 좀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저희 실시간 매물 쉽게 알림을 받아볼 수 있으시니까 한번 부탁드리고, 저희 구독자가 많고 좋아요가 많으면 저희도 영상 제작에 아주 힘이 납니다. 그것 좀 한번 부탁드리고 오늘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